이 불, 불곡산은 양주시청 어, 옆에 있는 사-, 양주의회 바로 좌측으로 끝에 길로 해서 올라갑니다. 입구가. 저희는 지금 도착해서 어, 등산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처럼 어, 불행한 사고가 생기지 않도록 <laughs> 조심해 조심 또 조심해서 오늘은 핸드폰을 깨먹는 일이 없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진짜 등산 시작입니다. 아, 불곡산이라는 문을 지나고 있어요. 요즘 누가 산에 가서 술 먹어? 네, 서서히 돌산이 좀 더 나오기 시작하는구만. 마사토 지형. 차돌이 진장.
어?
어, 요즘에 뭐 몸이 좀 괜찮나?
뭐 사?
아, 안 힘, 안 힘드냐고.
뭐가?
오래간만에 산에 오니까. 힘들지?
두 달 만에 온.
아, 두 달?
아이, 산은 언제나 힘들지.
그렇지.
삼십 분은.
그렇지. 군대 언제 가는데?
일월 달에 갔네.
아이고.
아니, 삼월달 연기했어.
아, 연기했어? 추, 우리 때문에?
추울 때 가네.
삼월달로.
야, 봉원이 하나 올랐다. 또 땡기자. <laughs>
발을 땡겨.
야, 카드 꺼내.
들켜버렸네. 어?
아니, 그냥 얘기했으면 하나 사올 수도.
지금까지 한 이 킬로미터 정도 올라오고 있는 것 같은데, 그냥 산을 아직까지는 만만하게, 뭐 제가 오늘 체력이 좀 안 돼서 그렇지 이제 만만하게 가니까 산행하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아마 조금 더 가면은 어, 좀 억소리 좀 나는 곳이 나오지 않을까. 마지막 조금 밟는 구간이거든요. 아, 불곡산 이보로. 여기도 근사적으로는 굉장히 중요한 요지였나 봐요. 이, 이 일대가, 양주 일대가 좀 평평한 데가 많다 보니까 이 산이 중요한 거점이 될 수밖에 없었을지도 모르겠네요. 산이 높다고 눈이 안 녹은 데가 많네요. 저기 앞쪽으로, 어, 잠깐만 보자, 보이나요? 저기 앞쪽으로 꼭대기 보이는데, 아, 돌산 삐죽하게 튀어나온 거 두 개 보이시죠? 어, 두 번째가 아마 제일 높은 데 아닌가 싶은데 임꺽정봉인가요, 저기가? <laughs> 저기는 좀 난이도가 있죠? 그래도 이 불곡산은 산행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에요. 약간은 교통성이 불편해서 그런지 몰라도 산행하기는 참 쾌적하고 좋은 것 같아요. 어, 한 팀들 정상 밟고 찍고 오시는 것 같은데,
즐거운 산행입니다.
날씨 좋아요.
따봉입니다요. 진짜 임꺽정이 여기서 살았어? 그런가 보다 생각해 있는 거 보니까.
그러니까. 진짜야?
아, 육백
임꺽정이 실존이야?
육백, 육백 킬로미터가 정상이고 임꺽, 임꺽정봉 이 점 일 점 육이네.
실존이야? 야, 임꺽정이 성임씨고 이름이 꺽정이야, 그럼? 그러겠지.
그걸 질문이라고 하니.
동생 이름 뭔지 알아? 꺽지요.
아니, 꺽자는 무슨 꺽자야? 한자일 거 아니야.
억지하고 친구야. 아, 이제 고생 시작인 것 같은데?
아,
너무 고생 많이
아니 그렇지. 뭐,
이까 이거
뭐 정상 다 간 것 같은데. 정상.
다람쥐잖아. 앞에 날짜에 그린 다람쥐.
아, 여기가 정상이 아니고 저 앞에 정상인가 본데요. 어, 멋있네. 앞에 하나가 불쑥 튀어나와 있는 정상이에요. 이건 뭐 작전상 후퇴야? <laughs> 신고 들어간다, 신고.
하는 뭐야? 부자신양.
오,
제육덮밥, 닭갈비덮밥.
이게 뭐라고?
전투식량.
김, 김병장 아닌데?
발열 전투식.
이거는 그러니까 사도 싸져 있어.
아니라니까. 김병장은 이런 거 아니야.
오, 이거 무슨 멋진데.
효과음 넣어줘야지.
아, 진짜. <laughs> 밥맛 뚝 떨어졌어, 이씨. 아주 못 살겠다, 아주. 아직 안 빠지고 나오네.
막걸리는 아, 우리 말. 아우, 날씨 엄청 따뜻하다. 야. 바람 한 점 없네.
라면만 골고루 세 개다. 새우탕, 안 매운맛, 매운맛.
이야, 먹거리 막 나온다. 어이구.
와, 밥 죽인다.
야, 이거면 충분하다, 야. 이거야?
응.
음.
잘못, 잘못, 잘못,
<laughs> 야, 야, 이게 밥이, 밥이 아니라 떡인 것 같다.
잘못 넣었는데 이쪽인데 이쪽으로 넣었는데 여기다가
<laughs> 우리 떡밥을 먹는 거야?
이걸 넣는 거. 닭볶음 소스래 이게.
어우, 좋아. 김치는 어떻게 해?
이야.
거기다 넣어?
어, 그거는 괜찮아 보이는데?
김치볶음은 따로. 그건 반찬. 김치볶음은.
야, 김치볶음 여기다 놓을 거야,
오. 그러든가. 응.
김치찌개 같다. 응, 김치찌개 정도.
그럼 더 좋지, 술안주는. 아, 술이 모자랄 것 같은데?
야, 이게 다,
모자르지.
아까 하나 사왔어야 되는데 잘못했다.
아, 다, 닭갈비 덮밥이구나.
야, 여기다 붓는다 그럼?
어포!
닭갈비 덮밥.
밥이 안 좋네.
아, 이게 이게 눌러 이렇게.
아,
조사, 조사.
조져버려.
어, 조사.
<laughs>
조사모사. 이건 뭐야?
그게 바꾼 그릇, 밥그릇.
그릇, 그릇.
아, 여기 다 찍히고 있거든?
아, 그래?
제발 좀 하지 마.
나는 이거보단 이게
시키고 있다고?
아, 네가
낫다.
야, 야, 편집하는 것도 짜증나.
편집할 거 아니야, 어차피.
<laughs>
야, 여기다 나 저 집어넣었는데? 어, 어, 뜨.
야, 여기 뭐 두 개 있었잖아. 아까 하나는 없어?
난, 난 이게 낫다. 이게 제육이야?
음, 제육.
응, 난 닭갈비가 낫다.
어우, 어우, 따뜻해.
응, 제요.
이건 닭갈비.
있었는데.
난 이게 낫다.
아이씨.
난 둘 다 괜찮아.
야.
야, 짜다. 밥이 좀 덜 써도 되겠다.
철안아, 짜다가 아니고 짜곱다.
밥 좀 가져와.
<laughs> 그거 사투리잖아. <laughs> 봉다리.
너 항상 그러잖아. <laughs> 짜곱다.
<laughs> 봉다리. 야, 봉다리 줘, 이씨. <laughs> 그래, 봉다리.
이거 집어넣어봐, 따뜻해.
난 여기.
이건 어떠니?
아, 이것들이 지금, 씨.
응, 응.
야.
어우, 따뜻해.
아직도 집어넣었더니.
아, 씨.
네.
아, 그 따뜻해!
어,
이러지.
따뜻하다.
따뜻하지.
따뜻해.
다 찍혔다, 이씨.
아, 이건 차, 차가운데? 안 차가운데.
아, 재밌어, 하여튼.
아,
인간들. 인간 군상.
아유,
아, 우리 유디티 형님은 진짜 뭐 그냥
야, 우리 애들 같은 애들이 없어. 어딜 가도.
아이고.
이렇게 그냥 내놓고, 내놓고 사는 애들이 없어.
독보적이야?
우리 애들처럼.
에이.
야, 커피.
저 새끼는 옆에서 달란 소리 한 번도 안 해.
뭐를?
쓰레기.
야, 내 가방이 꽉 차니까 그러지.
너 말고, 너 말고,
야, 쓰레기 넣었잖아, 여기.
이게 쓰레기야?
이 개쓰레기.
야, 좀 있으면 쓰레기 돼. 어, 아직 따뜻하다.
아유, 좋다.
어, 여기 좋네. 수고하십니다.
난 일로 갈래, 저기 있지.
뭐야?
일로 가려고.
나는 글로 가면 안 되잖아. 못 찍잖아.
계단으로 가야 돼.
그러니까.
그치.
아이,
어, 윤성이 어디 갔니?
절로 갔어.
근데 싫다고.
야, 한마디 해봐, 멘트.
어.
한마디 해줘.
너 엉뚱한 소리 하려고 그러잖아, 이씨.
야, 자연 캠핑 화이팅!
뭐?
십이월 팔 일 자연인 캠핑.
자연 캠핑? 캠핑 자연인.
자연 캠핑
아, 캠핑장.
아, 저것들도 친구라고 내가 진짜 아주 뭐야, 못 살겠다.
자연인요?
아주.
어쨌든 조철 화이팅!
그냥 자연 캠핑인.
<laughs>
한 장씩 찍고 일로 와. 한 장씩 찍고.
개별 사진 찍게.
나 저기 푸샤 하나 올려놓고.
아, 여기가 아니라 저 위다, 내가 말한 대로. 아, 빨리 오세요. 여기서 백 미터 가면 있다는데 상투봉인데요. 어, 그러니까 불곡산은 봉우리가 세 개 있는 것 같아요. 상봉이 정상이고, 어, 상투봉이 중간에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끝부분에 임꺽정봉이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아마 제 기억으로는 상투봉에 올라가 가지고 좌측으로 내려가면 그 유명한 악어바위가 있을 것으로 예상돼요. 한번 가보시죠. 아, 자라 보고 놀란 가서 소뚜껑 보고 놀란다는 말이 있듯이 지난번에 오지게 넘어지고 나니까 어, 겁나요. 진짜 조심스러워져요. 정말 잘못하면 골로, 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이게 미끄러지거나 그러면 정말 위험할 수 있거든요. 아, 안전이 최, 최고니까 아주 조심조심 가겠습니다.
친구들은 사진 남느냐고 난린데요. 올 생각도 안 해요. 아, 여기를 또 어떻게 내려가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카메라 때문에 정말 불편하네요. 일단은 카메라는 끌게요. 안전을 위해서.
아, 이거.
수상이 화이팅!
입 다물라.
밑에 사슴 내려왔어, 사슴.
저기 어르신 두 명하고.
모르냐 그거?
아, 달라 할까봐 돈이 없어. 아, 이 사람이.
아니 볶음밥이 안 써 있어. 공깃밥 천 원만 써. 우열이 뭐 그죠?
아니, 아니,
얘네 꾸미 시키지 꾸미.